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시 도심권 50플러스 센터에서 스마트폰 사진과 영상편집 강의를 진행할 문청야입니다. 저는 컴퓨터 과학을 전공했고 정보화 강사로 활동한 지 5년이 되었습니다. 여러 기관에서 기자단으로 활동하고 있고 유튜버로서 강의도 꾸준히 올리고 있습니다. 이번 강좌는 SNS를 하거나 사진을 찍는 분들, 가족의 대소사를 기록으로 남기고 싶으신 분들에게 꼭 필요한 사진과 영상편집 강좌입니다. 우리가 늘 갖고 다니는 스마트폰으로 전문가처럼 사진을 보정해보고 영상을 만들어보는 과정입니다. 강의 시간에는 제가 보여드리는 대로 차근차근 따라하시고 부족한 것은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복습하시다 보면 어느새 사진과 영상 편집에 대해 재미를 느끼고 계실 겁니다. 이 사진은 도심권 열린 강좌에서의 수업 장면입니다. 정말 많은 분이 관심을 가져주셨고 재미있게 수업에 임해주셨습니다. 강좌를 수료한 후에도 블로그와 유튜브를 통해 지속적인 커뮤니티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선생님이 막 말씀이 또박또박한 게 이렇게 귀에 딱딱 이렇게 들어오는 게 너무 좋아요. 예.
그전에는 정말 너무 배우고 싶었었던 수업이거든요. 영상 편집 수업을 한 번만 들으면 사실 원하시는 편집 기능들을 다 배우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완벽한 <laughs> 네, SNS 뭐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에 영상 편집해서 올리실 수 있으실 거예요. 꼭 한번 들어보시기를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